딱, 딱 맞는데 이거.
리무진 아니야 리무진?
내가 나온 지
보지 마요.
야,
봐도 몰라?
그냥 보지 마요.
한 번 더 노래. 텔레비전에
하지 마 그냥.
춤춰야 되는데. 노래 이러는 거 앞에 있는 사람.
그거 혹시 트럭이야?
야, 앉아. 앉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춤을 춰요.
그거 언제적 노래야?
왜? 디제이 디오씨.
그리고 가사도 틀렸어.
진짜?
어.
그 뭐야?
가가 아니라 도야.
텔레비전 내가 나왔어.
내가 나왔으면 정말
춤춰야 되는데 춤이 아까 중간에 사라졌어. 이제 하늘이 아빠 자리에.
이게 뭐야?
정말 좋겠네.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 춤, 춤추는 거예요? 잠깐만.
텔레비전.
춤추는 거라면 아니고.
이,
일.
일.
하지 마요.
운, 운전은 아니고.
일 땡.
아니, 잠깐만요. 운전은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너무 너무 길다 빨리.
아, 그쪽은 더 길었어.
운전은 맞는 것 같은데. 운전은 맞는 것 같은데.
거기에
내, 메모가 있어?
에이, 시간 끝, 시간 끝.
노, 아까 노래 했거든, 여기서.
끝.
디제이 디오씨의 이거 아니야? 운...
끝. 버스.
야, 운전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요.
태호. 태호. 태호.
강태호.
강태호. 여기다 놔주세요.
마이크로 잘 갖고 와야겠다, 마이크로.
아, 근데 처음에 사실 다 먹을 수도 있는데.
다 먹으면 안 되네. 그거 반씩. 자, 다, 자.
빨리 나가.
자, 천천히. 근데 요거를 빨리 하면 안 되고 서로 만끽해야 돼. 스킨십이 중요하니까요.
스킨십이 뭐가 중요해요?
아, 엄청 중요해.
왜 그러세요?
찍지 마요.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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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반칙. 너 들어가.
손 대면 안 돼, 손 대면 안 돼.
아, 한쪽 안 들어가면 안 돼?
응, 응, 들어가.
여기, 여기 들어와야 돼. 이쪽 들어가야 돼, 이제. 오, 그래, 그래. 바로 그거, 바로 그거. 어?
아니, 그거 뱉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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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다 먹을 때.
다시 하나 둘, 룰을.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아니, 아니, 이 센티미터 아니야.
아니었어요?
아니었어, 아니었어. 한 번, 한 번 더.
다 먹는 게 아니야, 하나 천천히.
아, 가운데로 당겨야 돼. 아, 과자가 먹고 싶어서. 아니, 이거. 반칙, 반칙, 반칙.
뭐야?
빨리 빨리 빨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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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영원이네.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자, 다음.
다음 우리.
한.
아니 어떻게 할 건데?
우리 완전히 여러 개 먹자. 우리 여러 개 먹자.
요만하게 요만하게.
같이 있어서 여러 개 먹자.
자, 시작.
현재 삼 등이십니다.
자,
아니요.
둘이, 둘이, 둘이. 자.
아, 좀 아니에요, 이거는.
자, 드디어.
영 점 오 센티미터.
자, 드디어 남자끼리 나왔다. 남자끼리 나왔어, 남자끼리. 자.
아, 부담스러워.
자, 남자끼리. 자, 시작. 자. 자.
하라고.
아, 진짜 왜 그래? 어, 현재 사 등.
아, 진짜 왜 빼?
자, 다음 가족, 다음 가족. 다음 가족. 어, 둘이. 자. 아니, 둘이.
태훈해, 태훈해, 태훈해.
어, 그래.
차, 차, 참.
너는 물고 있어.
아빠가 들어갈게.
자.
네, 제가 둘이서 해서 대신이죠.
아빠가 들어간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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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창구 너무 싫어한다.
야, 저거 이만큼이잖아.
자, 다음 가족.
재경이네.
아, 재경이 와야 돼. 재경이 와야 돼.
야, 여기서 다 나와. 평소 아빠 집에서 이렇게
이쁜 재경이, 이쁜 재경.
자, 이쁜 재경.
이쁜 재경.
조금씩 잘라서 먹어야 돼, 조금씩.
아빠가 먹어. 나
아니, 너도 조금씩 잘라서 먹어야 돼.
아, 나 그거 아빠가.
같이 먹어야 되는 게임이야.
깜빡 속았어. 깜빡 속아서 속을 뻔했어.
같이 먹어야 되는
자.
아이, 재경 아빠 평소에 하셔야죠. 아이, 재경이가 너무 쑥스러워하잖아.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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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시도는 좋아하는데, 이거. 시도는 좋아하는데. 자, 다음에 또 누구 있나요?
주환이 아빠 안 해요?
아, 주환이 아빠 좋아.
주환아,
여기 배고파 지금. 여기는 다 먹을 거야.
아, 연아.
준아, 준아, 준아.
아, 준하네 먼저.
준아 아빠하고.
자, 준하네 먼저. 자.
저기 정우도 안 했네.
그래.
얼른 다 하셔요.
네가 틀리면 나는 틀릴 수.
응, 덕진이도 안 했네.
야, 준, 준아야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게 또. 어, 어딨어, 어딨어.
야.
네.
준아, 네 귀 빨개졌어.
아니, 여기는, 여기는 뽀뽀하기 싫어가지고, 그래도 여기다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어.
와.
지성이다.
어?
아.
자, 진행해.
어, 정우 나왔네.
자.
아, 네가 그냥 거기 나오는 게 딱, 아, 딱 두 번째 이거 나오면 적고 했단 말이야.
좀, 좀 부담이 가지, 여기는? 부담이 가, 자꾸. 자.
알았어, 형 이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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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멋진 정우.
주환이 아빠 얼른 나가세요.
어.
야, 주환아, 주환아, 주환아.
자, 이 친구 됩니다.
가족끼리 그런 거 아니야? 이? 너무 친하게 그런 거 아니야?
이리 보러 왔어요.
아니 바게트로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바게트?
시작. 오.
아,
야, 주환아 이런 거 아니야?
주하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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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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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가루야? 어, 있긴 있는데, 근데 여기, 여기 줄 즐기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과감하게.
서로 먹이려고 그랬다니까.
아니, 덕진이 안 했는데.
어, 덕진이네. 자.
덕진이.
어, 덕진이도 한번 해야지.
주하나 먹는 걸 참.